오늘 말씀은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바울이 그 역사가 참 많이 나타났는데 그 중에서도 바울이 기도할 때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 깜짝 놀라서 아, 난 신이 아니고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말할 정도로 막 바울과 바나바를 이렇게 높게 떠받들었습니다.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전에 선교하던 지역이었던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이 옵니다. 그들은 늘 바울과 바나바를 반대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쫓아다니면서 전도를 방해하는 거죠. 근데 그들이 그 루스드라 사람들을 충동질을 했는데 그들의 충동에 넘어간 루스드라 사람들이 조금 전까지 바울과 바나바들을 신으로 섬겼는데 이제는 바울을 죽일 놈이라고 바울을 돌로 쳤습니다. 바울이 완전히 돌에 맞아 죽었어요, 거의. 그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성밖 시체 내다 버리는 데다가 바울을 버렸습니다. 조금 전까지 그렇게 환호했는데 지금은 완전 백팔십 도 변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렇게 복음 전하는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온누리 교회를 개척하고 부흥시켰던 하용조 목사님의 책인 성령 받은 사람들이라는 책에 보면은 핍박 속에 시작되는 부흥이라고 하는 단락이 있어요. 거기서 그분이 사도행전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을 자세히 보면 교회의 성장을 방해하는 세력은 외부에도 있고 내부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부의 비난과 분열, 거짓과 위선은 교회의 내적인 신앙의 기초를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또한 외부로부터 오는 강한 핍박은 교회가 영적으로 도약하고 부흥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도행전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근데 이게 저는 읽으면서 아, 이게 사도행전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은 하용조 목사님 본인의 고백이기도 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들은 얘기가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목회하던 그 교회에 그 온누리교회 장로님이고 그 나침반 출판사의 사장인 장로님이 그 사, 부인 권사님 본가가 거기입니다. 그래서 은퇴하고 거기 오래 계시, 자주 오시기도 하고 오래 계시기도 해요. 그러면 저와 같이 식사도 하고 대화도 하고 그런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하는 말이 참 교회에 별별 사람이 다 있다는 거예요. 온누리 교회에 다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용조 목사님 선교를 그때 참 많이 하셨는데 어떤 분은 예배 시간에 손 들고 왜 이렇게 선교를 많이 하느냐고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었다는 거예요. 목사님한테 선교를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물으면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겠습니까? 참 제가 그 얘기 들으면서 참 그 하용조 목사님이 목회하는데 참 속을 많이 끓이셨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참 훌륭하게 목회하신 것 생각할 때 존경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는 어디에나 고난이 있고 어디에나 시련이 있어요. 근데 사도행전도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목사님 말씀처럼 내적으로 오는 고난 때문에 교회가 새롭게 된 거고, 외적으로 오는 고난 때문에 교회가 더 부흥하는 역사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고난과 시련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흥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살고자 할 때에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고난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 때문에 낭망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고난 때문에 뭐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무너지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 역사로도 견고해지고 새로워지고 어, 영적으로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더더욱 오늘 아, 그런 음, 소망, 소망을 분명히 붙들고 그리고 오늘도 낭망하지 않고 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믿음으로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 참 감동으로 다가왔던 것이 이십 절에 나오는 들어갔다가라는 말과 이십일 절에 나오는 돌아가서라는 구절이에요. 이십 절 말씀 보면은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그랬어요. 바울이 돌에 맞아 죽어, 죽어, 죽은 줄 알고 시체인데 던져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바울이 하나님 먼저 살아났어요. 살아난 바울이 뭐였느냐? 다시 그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성이 어디냐? 루스드라예요. 조금 전까지 바울을 신이라 했다가 죽으라고 돌 던진 성, 그 배신자들이 있는 그 성으로 바울이 다시 돌아갔어요. 거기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아, 아, 어, 제자들이 둘, 어, 이십일 절 말씀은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그랬습니다. 여기 말하는 그 성은 더베라는 곳이거든요. 그 더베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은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갔습니다. 루스드라는 지금 말한 배신자들의 성이고, 안디옥과 이고니온은 그 유대인들, 어, 쫓아다니면서 복음을 방해하던 유대인들이 있던 곳이 바로 안디옥과 이고니온입니다. 바울은 반대자들이 득식을 그리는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거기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인간적으로 가고 싶겠습니까? 사람만 보면은 안 가고 싶을 거예요. 근데 바울은 루스드라로, 이고니온으로, 안디옥으로 돌아가고 그곳으로 다시 들어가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왜냐? 그곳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이 바울이 있어야 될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었던 거죠.
여러분, 힘들어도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하기 싫어도 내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합니다. 그곳에서, 그 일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영적인 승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생각할 때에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라고 생각합니까? 사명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섬김의 자리, 인내의 자리. 여러분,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그 자리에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자리에서 오늘 하나님 역사를 체험하고 어, 뭐 내적인 외적인 은혜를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